팔 번. 사인과 탄젠트를 곱했더니 양수고 코사인과 탄젠트를 곱했더니 양수야. 그때 세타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구하래. 자, 그러면요. <clears throat> 얘네 둘 다 부호가 같아. 우리가 요렇게 적어보면 얼사탄코 이래서 얘는 모두 플러스 일사분면 모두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야. 근데 사인도 플러스 탄젠트도 플러스인 곳은 여기 마마일 수도 있거든. 마마. 그럼 여기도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 요것만 보고 알 수 있는 건 사사분면 아니면 일사분면. 그런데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도 같대. 그럼 얘는 아니겠다. 답은 일사분면이 되는 거죠. 일사분면에 있는 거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그죠? 자, 이 파이씩 더해도 괜찮다 그랬죠? 여기서 이 파이 더하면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면 일사분면. 이거 오케이네요, 답이. 그죠? 그냥. 자, 얘는 <clears throat> 사분의 팔 파이를 더해버려. 사분의 팔 파이를 더하면 사분의 삼 파이. 그러면 요쯤 가겠죠. 요쯤. 사분의 삼 파이면. 이 사분면이니까 아니고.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는 그냥 여기서 오른쪽, 아이고, 시, 반시계 방향으로 안 가고 시계 방향으로 그대로 가면 돼. 이쪽 방향이 음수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사사분면이죠. 얘는 아니지. 삼분의 이 파이 백이십 도죠. 이쯤. 자, 사분의 오 파이, 파이를 좀 넘어가네요. 요쯤. 그죠? 삼, 사분면 아니지. 답은 일 번이 되겠지.